네, 안녕하세요. 윤모쌤입니다. 지금 갑자기 카메라를 켰는데 저희가 오늘 어, 워크샵이 있습니다. 올망 워크샵이 있는데 어, 뭔가 미용실 워크샵이 생소하기 때문에 찍어보면 조금 재밌을 것 같아서 일단 그냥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일단 저는 쌤들 몇 명을 데리고 코스트코 가서 장을 좀 보고 어, 이제 워크샵 장소로 넘어가고, 나머지 분들은 이제 저희가 버스 대절을 해놨기 때문에 버스를 타고 넘어가도록 할 예정입니다. 여러 가지 게임도 있고 뭐 바베큐도 하고 뭐 경품 같은 것도 있고 보물찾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으니까 오늘 제가 한번 열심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날씨가 너무 좋은 오늘 워크샵 당일입니다. 발견했습니다. 저기 서연쌤, 바나쌤. 자, 여기 보세요.
아, 저 노랫소리가 너무 큰가 보다.
<laughs> 아, 몇 개를 산 거야? 물어보고 사야지. 다, 다 마시고 있는. 바나쌤이 서연쌤 머리 따주고 있습니다. 코스트코에서. 바나쌤 <laughs> 뭐 하세요? 뭐예요? 그거 뭐예요? 가자. 오케이, 오케이. 어? 한 봉지 더 있어, 여기?
네. 내가 볼 때 이거 두 개 사는 게 딱.
김치 안 사요?
김치 사러 가요, 지금 이제. 아, 김치 여기 유현 시장님! 점심은 닭갈비. 저 이거 유튜브 찍는 겁니다. 저희 어, 어?
와. 너무 즐거워요.
그런 가, 가짜.
원장님 유튜브 화이팅!
아. <laughs> 저희 내부로 이제 들어와서 방이 엄청 많고 엄청 넓습니다. 지금 방이 한 여섯 개 되는 것 같고 침대가 한 거의 스무 개 가까이 되는 것 같거든요. 음, 여기도 방, 침대, 여기도 방, 여기 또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저는 지금 보물찾기, 보물찾기를 저희가 해야 돼서 요거를 숨기려고 여기 일, 이 층을 배회하고 있습니다.
<laughs> 뺄 수도 없어.
뺄 수, 아, 뺄 수 없습니다, 이거.
이렇게 할까?
이거는 찾지 말라는 거 아닌가요? <laughs> 저희 이제 사진 촬영할 시간이 있습니다.
우리 이거 할까?
아, 이거 이거.
우리 옛날에 했던 올망 포즈.
우리 오랜만에 이거 하자, 이거. 올망 포즈 뭐야? 여러분! 네! 보물찾기 먼저 하고 보물찾기를 삼십 분만 할 거예요. 보물찾기 하고 팀 배정해서 레드팀, 블루팀 나눠가지고 바로 게임을 시작할 거고, 게임이 주르르르 주르르르 주르르 있어요.
알아서들 찾으시고 어, 삼십 분, 지금부터 삼십 분 체크하겠습니다.
가자!
시작! 하지마! <laughs> 자, 난리 났습니다, 지금. 보물찾기가 한창인 지금 임서연. <laughs> 뭐 하는 거야, 저기? 아, 바닥 찾는 거야, 지금? 어. 난리 난리 났습니다, 지금.
아니, 종이가 있는 거야?
어, 벌써 두 개 찾았다고? 봐봐, 다시 봐봐. 아, 두 개 찾았어, 벌써? 서연이는 빵개?
아니, 진짜 없네?
있어? 아, 나 있어. <laughs> 어, 좋습니다. 아, 건님 이거 찾았어요. <laughs> 어. 자, 윤현 씨 아직 못 찾았나요? 아니요, 찾았어요. 아, 찾았어. 하나. 뭐야, 노란색. 뭐야, 뭐예요, 그거? 아, 저 그거 아닙니다. <laughs> 그거 아닙니다. 그거, 그거 뭐예요? 그거 뭐야? 아, 그건 저희 거 아닙니다. 그거 또
저 화장실 청소하고 있는데.
아, 설마 그 심지? 아, 거기 안에 박혀 있는 거? <laughs> 자, 오늘 우리 유현 시장님의 요리 교실이 있습니다. 자, 메뉴가 오늘 메뉴가 무엇이죠?
오늘 메뉴는 김치 수제비.
네, 김치 수제비. 어, 주종 메뉴. 드디어 제가 전부터 듣기만 했던 김치 수제비. 김치를 좋아하시죠, 굉장히, 그죠?
네, 제가 김치녀예요.
김치녀 맞습니다. 김치 좋아하는 여자 김치녀. 지금 반죽을 해놓고 숙성을 좀 시킨 다음에 저녁 때 바베큐를 하면서 아, 오늘 기대해 보겠습니다.
시작!
어, 정답, 정답, 정답. 어, 어, 정답, 정답. 뭐, 뭐 말했어? 끝. 오. 정답, 정답. 정답, 정답.
시작!
잡으면 안 돼. 아, 잡으, 잡으면. 몇 초야, 몇 초야? 자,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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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예쁘다. 같이 하자. 엔딩 포즈, 엔딩 포즈. 우와.
자, 한번 내주세요.
오늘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주신 원장님께 일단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올망 하면 파이팅 하는 거예요. 올망!
너무 행복해요.
가, 갈게요. 프로
모션.
알루 땡.
자.
뭐 알루리아도 괜찮았어요. 알루미늄인데. 바이.
올림.
공중.
화장.
땡.
뭐야?
자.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백과.
사전.
어린.
왕자.
스타.
일러.
다이.
나이스.
땡. 고슴.
도치.
개과.
전산.
자연.
주의.
프로.
마스. 프로마스도 뭐야?
어, 땡.
아.
국어.
사전.
즐겨.
찾기.
고속.
버스.
개비.
추리.
어, 오케이. 계좌.
이체.
후라.
이펜.
미끄.
럼틀.
중앙.
철도.
닭가.
아까 숨살?
시작하면 되나요?
안경 벗어야 연기할 수 있지 않아요?
아니야, 안경 벗어.
눈빛 연기 안 되잖아요.
네, 점수 드립니다.
자, 상황, 상황. 상황 보고 벗을게요.
오케이, 시작할게요.
네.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모든 순간이 너였다. 너 지금 납치된 거야? 너 지금 납치된 거야? 저 사람이 내 얘기를 말을 못해! 왜 말을 못하냐고!
정답, 정답. 팀 나왔습니다. 아, 오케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뭔데?
네가 아버지 뭐하시?
언제까지 어려? 내일도 어려?
언제까지 어릴 거니? 내년에도 어릴 거야?
정답! 어머니.
호박고구마라니요.
그래. 호박고구마. 누구야? 누가 기침 소리 내었어?
멋지다!
구경만 해도 돼요?
네, 봐주세요.
에센스
하나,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망 진
올.
창이에요.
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한다.
어, 졸려 졸려. 은정이.
안녕하십니까. 올망에서 육체비를 맡고 있는 영정입니다.
올망이돌 서아입니다.
올망이돌.
저 퇴근하고 작은 방에서 거울 두 개 붙여놓고 하루에 한 시간씩 일주일 연습했거든요. <laughs> 뽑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끝났습니다. 더 이상 워크샵은 없습니다.